지금 탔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탔고요. 아이고, 공항 버스입니다. 어차피 한 시까지는 저 이제 떠돌이 신세를 면해야 되기 때문에, 아, 떠돌이 신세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탔고요. 비용은 만 루블릭입니다. 아마 이게 루블릭이라고 하나요? 아무튼 그래서 만 준비했고요. 어, 이게 이천오백, 이게 천팔백입니다. 물이고 한 개는 스프라이트인데 슈. 일단 아침 안 먹은 상태고요. 네, 이렇게 원래 삼십 분에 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여섯 시 사십팔 분이고 지금 온도가 십이 도입니다. 저만 반팔이에요. 저 여기 기후 온도를 계산 못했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십 번 버스를 탄 거고요. 엑스 이십 번. 그러면 조금 외곽에서 내려주는데 외곽에서 내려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저는 버스 타고 이동할 것이기 때문에. 네, 오늘도 이렇게 한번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짐은 여기 밑에 있습니다. 예, 이게 버스기 때문에 밑에 실어뒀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공항 버스를 타고 한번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터, 그러니까 징키스칸 공항에서 나와서 원래 그 버스 티켓 파는 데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저는 카드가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못한 거겠죠. 아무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냥 현금 가지고 이제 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나오면 이렇게 버스가 서 있어요. 아무튼 기다리면 됩니다. 아무튼 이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